혜리, 파격 러브신 선의의 경쟁 완벽 변신, D-1. 걸스데이 멤버 겸 배우 혜리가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인 차기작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. 구일 혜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D-1 해시태그 선의의 경쟁 가라 유제이 라고 적으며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 혜리는 공개를 앞둔 차기작 선의의 경쟁에서 맡은 채화여고 전교 일 등 유제이 역할로 분해 촬영 현장 곳곳에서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날 선의의 경쟁 측에서는 공개를 앞두고 스틸컷을 공개했다. 특히 마지막 스틸컷에서는 유제이가 전학생 우슬기, 정수빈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한 욕조에서 함께 목욕을 즐기는 모습이 보여 화제를 모았다. 욕조 안에서 우슬기의 얼굴을 어루만지는 유제이의 손길이 치명적인 텐션을 자아내며 유제이가 왜 우슬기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는지, 그에게 어떤 감정을 품고 있는지 호기심을 더욱 증폭시켰다. 한편 파격적인 서사와 캐릭터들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드라마 선의의 경쟁은 오는 십일 유플러스 티비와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를 통해 첫 공개될 예정이다.